네, 잠시 쉬게 둬, 얘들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싫어.
지금 블루투스가 연결이 안 돼서 그런 거야.
네가 말해.
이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 아까처럼 시작 버튼이랑 연결해 주세요. 시작 버튼이랑 연결한 다음에 재생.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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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파이팅!
전해줘. 시작.
아,
밀어.
에.
자기 번호 잘 기억해.
나 빨간색 버렸어. 아, 나는 빨리 밀어.
게임
아야, 네가 날 밀었어.
네. 뭐야 이거?
아니,
일 대 영. 다시 시작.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우리가 일단 얘부터
야야야 이거 뭐야? 우리 시작 안 했어. 아직.
잠깐. 다시 제, 자, 시작.
아야 뭐해? 어야.
파란색 불, 파란색 불 켜야 방으로 이동할 수 있어. 파란색 불.
와.
와.
파란색 머리에 파란색 불.
야 어디가? 어디가?
어, 십구 번 누구야?
제 거요.
어, 이 대 영. 시작.
야.
이 길로 오세요.
뭐야?
야, 내가 널 마크해준다.
날 밀어.
마크해. 막지 마. 내가 바로 마크해.
아,
야, 어, 밀어.
안 돼. 안 돼.
야, 막 할게, 막 할게.
왜 나한테 와?
야, 들어봐, 줘봐.
어, 진짜
마크. 밀어, 같이 밀어.
오케이, 밀어, 밀어.
오케이.
아니 이거
삼 대 영. 시작. 시간 왔다.
아싸, 내 거다. 내가 막 할게. 가자, 가자.
자, 여기까지 와서
오, 오. 이거 싸우는 거.
뒤로 가자, 뒤로.
오! 내가, 내가 끄는 거야. 내가 끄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냐고.
네. 갔다 와. 먼저 안 한대.
색깔? 아니, 그런 거 상관없어. 여기 색깔은. 자, 공이 무너지면 선생님이 다시 세울 거야. 본인들이 손을 터치하면 안 돼요.
먼저 할 사람.
네, 시작.
자, 가위바위보. 뭐야? 이거 친구 먼저 하는데? 까만 친구 먼저 하자.
왜 아니야, 나 뭐 밖에서 뭐 하고 있냐?
나와!
아, 뭘? 오, 어디 갔어?
밀어. 어, 아니, 누구야?
저요. 어, 나다.
갖고 나와. 갖고 들어와.
여기 와서 노란
육 번, 육 번. 어.
아, 누가 이걸 자꾸 갖고 가니? 아, 내 거렸어. 아, 어디 너?
몇 번 됐어?
아, 내가 어디 나 넣어줘.
이십사 번. 야, 시켜. 이십사 번.
어, 내가 우리 팀.
여기
다시 플레이. 플레이 하세요.
해요?
내가 보고
아니야, 너 때문에 공을. 공을 뺏겼어. 야, 저 갖고 가, 초록색.
노란
내가, 아, 누구야? 오케이.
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니,
아, 왜 그래?
아, 이십 번 누구야, 저리 가.
다 했잖아.
나야. 아, 저리 가. 야, 이십 번 저. 아니, 야. 아, 꺼졌어요. 아, 진짜.
어, 뭐야, 다들 꺼졌다.
꺼졌다, 우리 꺼졌어. 나, 나 왜 이래?
초록색.
왜 이래? 나 어딨어? 야, 야, 내 거 이상해.
자, 됐어. 이거 마지막 경기야.
선생님, 내 거 이상해.
자, 여기 와, 여기 이제.
누가, 누가? 나야. 아니, 저거 공 미는 사람. 언니 빨리. 내가 바로 간다. 언니, 언니, 언니.
됐지 않아?
안 쳐, 걸쳤어.
됐어. 이십사 번.
여기 오자. 여기 와. 여기 와서 핑크. 여기 핑크. 반지 조금 밟아서 가줄게.
건물 또 붙었어. 거인 로봇이다.
어떻게 한 거야, 너?
여기 핑크.
징계해달라고? 건물 또 밟았어.
이십육 번.
밟았어, 핑크. 자, 일로 오세요. 여기 파란색.
막아, 막아. 이십오 번 뭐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렌지 좀 들어가세요.
자, 이십사 번 누구? 어, 이 대 일.
잘했어.
이 대 일 다 자기, 자기 자리. 시작.
돌아와 피카츄. 아, 너 뭐야? 뭐하냐? 누구냐? 진짜. 어, 안녕. 반갑다.
오, 뭐해?
맞았어.
빨간색.
자, 십오 번, 십오 번.
자, 여기 핑크.
아직 아니야.
자, 뒤로 따라오세요.
아직 아니야.
오.
자, 오 번 누구야, 오 번.
준비 시작.
들어갔어.
와, 역시 오 번.
자, 다시 제자리로. 자, 이 대 이. 야, 야, 너네가 남자보다 더 잘한다. 자, 다시 제자리. 십육 번 누구야, 십육 번.
자, 핑크. 자, 친구야, 여기 초록색.
내게 뭐지?
초록색. 오렌지 좀 들어가세요. 굿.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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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여기 수비 어디 갔어, 수비?
잘했어요. 아니, 안 멈춰도 돼. 여기 밟아.
다시.
여기 밟고 핑크색.
여기 누가, 누가 이렇게.
오. 뭐야, 잘하잖아. 어디가? 얘들아.
이 편집 보면 될까요?
네, 네.
다시.
옷을 움직이면서 하는 것도 방법이겠다.
어, 나와서 안 돼. 다시 제자리.
야, 따라와, 따라와. 뭐야, 나?
시, 시작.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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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지 마세요. 태블릿 멈춰.
야, 너네 막상 막하다.
자, 여기.
자, 시작.
오.
자, 핑크.
아니야. 아, 진짜.
이 색깔이.
자, 이번엔 여기.
다시. 시작.
이거 여기 있잖아요.
다시, 다시, 다시.
왜 귀여워?
다 제자리. 다 제자리.
초록색.
자, 시작.
어, 뭐, 풍덩, 풍덩.
어디가?
어, 이거 있어요.
역시 뭐, 뭐 알았는데 뭐.
초록색. 잘하네.
공을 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실격이야.
밟아도 돼. 밟아도 돼. 자, 스타트 버튼 앞에 빨간 버튼에 가서 빨간색 켜주세요.
네. 발바닥을 안 실격이야. 알았지? 다시 시작.
거기서 빨간색. 자, 얘들아, 너네 멀리 와볼까? 여기 오세요, 여기. 여기 와서 파란색.
일 대 영.
음, 여기. 이 버튼.
그러네. 일 대 영.
어? 자기 밟아야 돼.
한 명을 골키퍼.
길 따라가, 길 따라가.
길 따라, 선생님, 길 따라. 나 어디 오라고 했지? 여기 오라고 했나?
와, 하기 싫다는 것 같은데. 나가래.
그래, 여기 한 명 골키퍼 하자. 자, 시작.
이거 너무 무법자 아니야?
골키퍼를 얼마나 유명하게 잘하나 싸움이야.
너네 잔디 밀고 있는 것 같은데?
골키퍼 나오면 안 돼. 실격. 골키퍼 실격.
자, 여기 와서 파란색.
그 안에만 있어. 야, 그거 골키퍼가 못 올라온 거야?
파란색. 잔디를 다 밟았지만. 자, 여기.
어디까지 나왔어?
여기, 여기. 얘들아, 잔디 밟지 말고 와.
돌아서 너무 안 넘으면 되는 거야.
와.
누가 누가 나야? 골키퍼 골키퍼에서는 여기서만 왔다 갔다 했으면 좋겠어.
이거 봐봐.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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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시.
네, 여기로 오세요.
다시.
여기.
다시.
자, 여기 초록색.
자, 시작.
어디가? 왔다, 어디가?
야, 너네 뭐해?
밟아. 초록색.
아, 잠시만.
아니, 아무 의미가 없다. <laughs>
다시.
초록색깔 됐어요. 자, 일로 올까? 일로 오자.
뭐야 이거?
자, 여기. 초록색. 어, 옳지, 잘했다.
야, 이 대 삼이잖아.
자, 다시.
얘들아, 우리는 그, <laughs> 교통법규를 지키면서 살아야 해.
자, 시작.
자, 여기 빨간색.
어, 수비, 수비, 뭐해, 수비.
자, 여기 파란 거 주세요. 여기 할게요. 초록색.
수비해, 수비. 너는 공격하고, 알았지?
여기 핑크.
다시 시.
그렇지. 어, 어. 막아, 막아, 막아. 수비 뭐해?
여기는 도로가 있어요.
빨리.
여기 뭐 보여? 누구? 도로가 없는 것 같지만 도로가 있어요. 핑크, 핑크. 자, 핑크 여기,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자, 다시. 시작. 천천히.
자, 핑크 했으면 여기.
아이고, 잠깐, 잠깐. 자, 여기서부터 다시.
어, 밀어줬어. 친구 핑크 타게.
막아, 수비 뭐해? 수비 막아.
거기 핑크, 여기. 너는 여기 파란색.
자살골 넣으면 안 돼.
저희 열 시 이십 분까지 체험하고요.
네.
그다음에 십 분 쉬었다가 삼십 분에 바꿔서 합니다.
아, 예, 예.
네.
자, 일로 오세요. 여기 빨간색.
자, 다시 이 대, 아니.
오렌지점 앞에 파란색 커플.
다시 시작. 어, 수비 뭐해? 수비, 수비 막아, 막아.
자, 여기 와서 노란색. 어디까지 갔지?
수비 막아.
잔디 밟으면 안 돼.
시작.
<laughs>
어!
저 됐어요?
오, 잘한다, 잘한다. 와, 얘 수비, 얘 수비 뭐하니?
네, 여기 초록색.
어.
길 따라와 주겠니?
육 대 이, 육 대 이.
아, 진짜.
야, 이거 누구야? 아까 금방 하네.
여기 초록색.
너야? 야, 너 잘한다.
밟아야지.
어, 컨트롤러 잘하네.
자, 초록색. 자, 꼬린 지점 들어가세요. 길 따라가세요.
아, 멋있다.
너 이거 해봤어? 컨트롤러 많이 안 해봤어?
오, 잘하고 있어.
아, 아, 아.
오, 잘하고 있어. 여기 친구도 들어오자, 꼬린 지점.
아, 그랬어? 어쩐지.
저예요, 저예요.
뭐야?
둘 다 왜 똑같은 거 보고 하고 있는 거지?
어, 꼬린 아니에요?
꼬린 맞아요.
저, 저 들어왔어요.
자, 다시 시작.
이겼어.
와, 잘한다. 삼 번. 와, 아깝다.
아, 빨간 팀 일 점.